수텐탁! 수텐탁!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방금 일어났고 이제 운동을 하고 그러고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린데 오늘은 아마 집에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월요일부터 다시 운동을 시작하려고 홈트를 하고 있는데 다시 클로이팅 운동을 합니다.
Und wenn die Zweifel kommen.
제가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도 제일 크게 효과 봤던 운동이 이 클로이팅 이 주 프로그램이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다시 하고 있어요. 오늘 사 일차인데 근육통 때문에 지금 온몸이 쑤십니다. 그만큼 제가 운동을 안 했다는 뜻이겠죠?
Like button, subscribe, and also turn on. And the last exercise we have today is up and down plank. Let's finish this, guys. You can do this. And that's the workout, guys. I hope you're enjoying this program so far.
이제 아침을 먹을 건데 오늘 아침도 늘 그렇듯 그릭 요거트입니다. 요게 제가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사본 건데 이게 진짜 제가 원하는 그 그릭 요거트예요. 그 꾸덕함과 맛도 맛있고 정말 제가 딱 찾던 그 요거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것만 사 먹을 것 같아요. 지금 좀 먹은 상태인데 요렇게 네, 들어있어요. 청포도, 베리랑 망고입니다.
그리고 그래놀라. 이거 알디에서 새로 샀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기본 그래놀라만 들어있고 ohne Rosinen, 건포도가 안 들어있어요. 물론 저는 건포도를 그렇게 싫어하진 않지만. 짜잔! 오늘의 아침 완성입니다. 여기에 카카오 닙스까지 뿌려주면 진짜 맛있는데 조만간 카카오 닙스도 사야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망고가 굉장히 큰 게 들어왔네요. 안 잘려. 요즘에 제가 롤린이라는 노래에 빠졌는데 여러분도 다 아시겠죠? <laughs> 그래서 요즘 그 브레이브걸스 나오는 유튜브 막 다 찾아보고 있어요. 너무 일단 노래도 좋고 멤버들도 진짜 매력이 짱인 것 같아요.
특히 요 꼬부기 언니, 꼬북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요.
열 시부터는 친구랑 같이 줌 틀어놓고 공부를 하기로 해서 지금 이거 켰어요. 아. 이제 점심 먹을 건데 어제 먹고 남은 김치찌개 있어서 이거 물 좀 더 부어서 끓이고 그러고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참치 사서 참치김치찌개를 끓였었던 건데 되게 이번에 맛있게 잘 됐어요. <laughs> 두부. 여러분, 저는 이제, 어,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장을 보러 갔다 올 건데 오늘 풍속이 진짜 미쳤더라고요. 밖에 보니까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날씨 검색해봤는데 풍속이 사십칠 킬로미터. 미쳤죠. 이래가지고, 어, 완전 중무장을 하고 나갈 생각이에요.
갔다 오겠습니다. 오늘의 오오티디. <laughs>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원래 항상 장 보던 곳이 지금 휴업을 해가지고 다른 데로 갑니다. 아, 근데 바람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아헨에서 제일 큰 레베예요. 우와. 우선 샐러드부터 살게요. 오늘은 요거 먹어봐야지. 여기 이렇게 샐러드 바도 있어요. 연어도 한번 넣어봤어요. 여기 연어 껍질 없는 게 팔더라고요. 원래는 없는데. 어, 여기 카카오 닙스도 있어서 이거 한번 사볼게요. 뭔가 양은 되게 적어 보이지만 아무튼. 여기 이렇게 주방용품까지 다 있는 엄청 큰 대형 마트예요. 거의 카우플란트급?
섬유유연제도 다 써서 사야 되는데 요거 곰돌이 그려진 게 되게 어, 비누? 뽀송뽀송한 냄새 나서 좋아요. 이렇게 다 사고 이제 계산합니다. 원래 갈 때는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이십 분 뒤엔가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메고 집으로 걸어갑니다. 여러분, 갑자기 우박이 내려요. <laughs> 완전 다 젖었어요. 아, 진짜 익스트림 독일이다 진짜. 아, 이제 또 저기 뒤에 하늘 파란 거 보이세요? 아, 여러분, 저 장 보고 왔는데 아, 완전 젖었어. 아까 씻었는데 또 씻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아, 머리도 젖고 한 십 초 정도밖에 안 내렸거든요. 근데 완전 아, 깜짝 놀랐어요. 아무튼 씻고 와야겠어요. 여러분, 저 이제 다시 씻고 왔습니다. <laughs> 그 잠깐 십 초 사이에 그렇게 많이 쏟아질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그래도 집까지 뛰어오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안 기다리고 그냥 뛰어온 거거든요. 근데 집 도착하자마자 멈추더라고요. 정말. <laughs> 날씨도 유튜브 각을 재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덕분에 다시 씻고 왔습니다. 뭐 아까 다 거의 보여드리긴 했는데 요거 스펀지 새로 샀고요. 으악! 쓰러져 있었어. 이거 제가 제 최애 그릭 요거트 다 먹어가지고 하나 새로 사왔고, 그리고 섬유유연제, 그다음에 카카오 닙스랑 어, 이거 팔 줄 몰랐는데 다행히 아마존에서 안 시켜도 되겠어요. 그 다음에 대파. 요즘 한국의 대파가 금파값이래죠? <laughs> 저희는 얼마 안 해요. 이게 한 단에 얼마였냐?
Lauchzwiebel 일 유로 십구, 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Lachs 연어를 사왔고요. 이거는 아마 샐러드 먹을 때 연어 샐러드 같이 해서 이렇게 얹어서 먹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닭가슴살을 사왔고, 아까 보신 샐러드랑 요 샐러드는, 어, Reisnudeln, 가우다, 치즈랑 아, Croutons, 이거 식빵 저거 같은 거, 이거 빵, 요거 과자, 그리고 Walnüssen, 요거는 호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쌀이랑 마지막으로 참치 사왔어요. 음. 여러분, 또 갑자기 해가 떴어요. 진짜 이 나라 날씨는 사월을 향해 점점 달려가고 있다는 뜻이겠죠? 다시 줌을 틀고 친구랑 같이 공부해요. 이제 여섯 시 반이 좀 넘어서 슬슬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은 제가 요즘에 저녁으로 샐러드를 먹고 있어서 아까 사온 샐러드를 먹으려고 해요. 저는 별로 샐러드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이거 좀 많기 때문에 덜어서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원래 예전 같았으면 제가 샐러드를 먹는 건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인데 사람 입맛이 변하나 봐요. 저번에 청포도 사왔는데 이게 되게 달더라고요. 엄청 맛있어요. 이제 밥 먹고 다시 공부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드디어 공부가 끝났습니다. 오늘의 공부가 끝났고 이제 벌써 열두 시라서 정리하고 이제 씻고 들어가서 자려고 해요. 저는 이제 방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자러 갈 거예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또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